kbs 기자 선배들께서는 이런 야식 협찬은 언제든지 환영이니까요. 어, 주저하지 마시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기레기 판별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문재인 청와대와 전쟁을 벌이고 있죠. <laughs> 홍성희 기자의 기사입니다.
막 보내버리네 진짜.
아우, 전혀.
<laughs>
청와대 감찰 중 항명 사태, 휴대전화 제출 거부라는 단독 보도인데요. 홍성희 기자가 짧은 리포트로 기사 내용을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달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실은 반부패 비서관실의 특별감찰반을 감찰했습니다. 발단은 경찰의 수사 정보를 캐물었던 김모 수사관이었습니다. 김 씨는 공직기강 비서관실의 조사를 받으면서 다른 감찰반원도 비위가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공직기강 비서관실은 감찰 확대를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선임 행정관을 포함한 직원들을 보내 특감반원들에게 휴대전화 제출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특감반원들은 휴대전화 제출을 거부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육 급 감찰반 직원들이 비서관실 차원의 지시를 거부한 겁니다. 민정수석실은 특감반원들의 강한 반발을 사실상 항명으로 받아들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결국 이들에게 더 이상 감찰 업무를 맡기기 어렵다고 판단하고 특감반원 전원 교체라는 특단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kbs 뉴스 홍성입니다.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clears throat> 비위가 있어서 감찰을 <laughs> 보고 보고
아, 예, 하세요.
먹게 해주자. <laughs>
감찰을 확대하기로 하고 확대를 하다 보니까 야, 니네 뭐 핸드폰 다 내놔 했더니 꺼지셈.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새끼 말 안 들어? 어? 거, 개기는 거야? 항명하는 거야?
음.
하트는 하트 못 드림 꺼지셈. 그래가지고 야, 그럼 니네 다, 다 가.
되게 쉽게 설명하네.
다 나가.
어, 그거잖아요.
음.
네, 맞.
사실 청와대에 들어오게 되면은 직원들한테 서약서를 받아요. 그러니까 휴대전화를
음.
음.
언제든지
요구할 수 있다.
아, 진짜요?
제출받아서 검사할 수 있다는 서약서를 받거든요.
아, 그래요?
음.
아, 아 역시
근데 미리 얘기해 줬어야지. 아, 이거 또 딱 썼으면 한 줄 썼으면 되는데.
아, 그런가요? 한 줄 더?
그러네. 기사 힘이 확 세, 사네.
<laughs> 그러니까 서, 서약까지 해놓고서.
아시는 줄 알아. 저 모르는 게 없으셔가지고.
아, 저한테 제가
아, 홍성희 진짜 얘기 안
아,
제가 출입한 게 아니잖아요.
된다.
항상 저한테 모르는 거 없는 선배여가지고.
청와대 기자가 일 호 기자인 이유가 있네요, 정말.
그래, 홍성희 민낯이 드디어 드러나네.
음.
근데, 근데 여기서 문제가 됐던 게 이분들이 거절했잖아요.
아, 이거 좋아할 음.
근데
음.
음.
이분들이 그 이거를 조-, 요-, 요구했던 사람들은 공직기강 비서관실이었어요.
음.
직원들인데 이 사람들이 수사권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강제로 이 사람이 제출하지 않는다고 해서 서약서는
음.
음.
받았지만 강제로 뺏을 권한이 없는 거예요.
강제권이 없구나. 어.
음.
경찰같이 압수수색 할 수는 없구나.
그렇죠. 근데 특별 이분들 특감반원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들도 검찰 수사관들이잖아요.
음.
법적인 절차를 너무나 잘 아는 분들이기 때문에 내가 법적으로 문제되지 않는다는 걸 너무 잘한 거예요.
그렇죠. 음. 음.
어.
그래서 제출 안 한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진짜 우습게 보고 안 낸 거네요, 진짜.
그리고 또 아무래도 갖고 있는 정보, 그러니까 휴대전화에 자기의 내밀한 정보, 그러니까 취재원을 누구를 만났고 내가 어떤 정보를 다뤘는지 여기에 대해서 핸드폰을 제출하면 다 까발려지기 때문에 거기로 잃을 수 있는 것과 자기가
음. 그 전, 예.
음.
휴대전화를 제출하지 않으면서 쫓겨나서 할 수 있는 피해와 이거를 잘 계산해서 판단하는 행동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전 그 특감반원 말씀 들어보니까 대부분 정보관들이에요.
음.
음, 음,
음.
경찰 출신도 정보관들이고 검찰 수사관들도 검찰에서 정보 활동 많이 하셨던 분들, 보통
음,
어.
범정과라고 하는데
음, 범정과, 범죄정보과.
휴대폰 안에 정보 이력이 다 있다는 거예요. 첩보 이력이.
아. 음음음음.
어, 이력이라는 게 정확히 무슨 말이죠?
어, 그러니까 어떻게 내가 이 첩보를
아,
입수했는지 경위 경위가 다.
확보했는지, 누굴 만나서 어떻게 들었는지.
완전히 발가벗겨지는 거구나.
그렇죠.
그래서 이게 저는 그 생각 보면서 아, 이 사람들이 뭐가 있으니까 절대 뺏기면 안 되니까 이, 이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음.
음.
들었는데 일단 우리 그 댓글로 분들의 댓글을 보면서 한번 어, 얘기를 해볼게요. 유호윤 기자가 한번 읽어봐 주시겠습니까?
다음에 다 쏴 죽여버려라. 어디서 항명이냐.
당황했어.
살벌한.
이게 읽어도 되는 건지 지금.
예.
자, 다음 댓글도.
역시 검찰, 경찰 출신 특감반원들 재벌을 개묻주는구나. 민정수석이 학자 출신이라 물로 보이는 모양이지. 이것들 탈탈 털어야 된다. 뭐 이런. 또 반란은 잔혹하게 진압해야 추후 반란의 싹을 자를 수 있다.
이 다음에 계신 분들이 <laughs>
어우,
과 과격하셔.
굉장히 격하세요.
예, 격하시네요.
<laughs>
이게 사실 이게 항명할 수 있는 건가요? 이래도 되는 건가요?
아마 자기가 쫓겨날 걸 아셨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 상부의 지시를 거부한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군 형법은 아예 그 항명하면은 처벌을 받잖아요. 군 형법은 항명죄가 있잖아요.
항명죄가 있죠. 응, 응.
그런 게 없으니까 일반인한테는
음. 음.
일단 뭐 해봤자 이분들 같은 게 원래 검찰이나 경찰에서 왔던 분들이기 때문에 돌아가면 되죠.
최소한 돌아가는 거니까. 음.
그러니까 그런 거죠.
그러면 이거를 항명이라고 보긴 힘든 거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너무 길, 너무 엠에스지 친 거 아니야 이거?
어. 명령에 뭐
약 쳤네 기사에.
아니 아닌데 그
명령을 받는 상대가 아닌데 항명이라고 하면 어떡해.
그래도 청와대 내부적으로 봤을 때는 엄, 엄연하게 지시 관리 감독 아이도 아래 있다고 봐야 되겠죠.
지휘 체계가 있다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지시 불이행 뭐 이렇게 보면
그 정도
음, 음,
되죠.
봐야겠죠.
음, 지시를 받는 입장이기 때문에 항명이라고 볼 수 있다.
예, 예, 예. 네네.
그럼 제목을 좀 바꿔야 되겠네요, 선배.
아니 뭐.
응?
<laughs> 근데
항명. 지시 불이행 사태 이렇게.
근데 와닿지 않잖아 이게.
음.
지시 불이행 사태를.
시청자의 친절하게.
예, 친절하게.
음.
늘 시청자 입장에서 생각하는 홍성희 기자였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게 말씀한 대로 이게 출신이 검찰, 경찰 출신이라서 민정을 좀 우습게 보는 기류가 실제로 있나요?
음.
지금의 이제 검찰에 대한 신뢰도 낮다 보니까 이분들을 이제 정권을 잡고 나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그렇게 정보를 빼올 수 있는 분들을 빨리 모아야 되는데 지금 현 검찰을 믿지 못하니까 자신들이 이제 알아서 이제 모집을 하셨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지난 정부, 박근혜 정부나 이명박 정부 때 썼던 인물들이 다수가 많이 들어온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음. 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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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요.
네.
음.
어, 뒤에 댓글에도 언급하겠지만은 그런 게 있었네요.
그러니까 사실은 아유, 사실 음.
설명 말씀명 아, 삐.
음.
예. 사실 김모 수사관도 이명박 정권, 박근혜 정권 두 번 다 청와대 특감반에 계셨던 분이에요.
어. 아,
음.
예.
그래요? 그거 기사에 나왔나?
그리고 그, 그분 말고도 다른 특감 반원도 더 일찌감치 특감반에서 나, 나와야 했던 다른 특감반원도 마찬가지예요.
아니 이거 되게 중요한 팩트인데 이거 기사 나왔어요?
음.
이 내용?
뭐 나왔을 거예요.
나왔던 것 같아요. 예, 기사에.
예.
근데 나도 그렇고 뭐 나는 열심히 안 봐서 그렇지 모르겠지만 댓글에도 이런 이런 걸 오해하는 분들이 되게 많았어요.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특감반원들을 어떻게 충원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일단은 급하게 특감반원을 구성하면서 경찰과 그 검찰에다가 기본적으로 맡긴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음. 구성 자체를?
하여튼 그 얘기는 좀 이따가 또 이어가기로 하고.
네, 구성 자체를. 음,
근데 이분 말씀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민정이 뭐 우병우다.
음,
음.
음,
우병우면 아, 아무리 이게 뭐 돌아가는 게 낫다고 해도 돌아가서 또 보복보복 받을 수도 있잖아요.
음.
우병우가 있으면은.
저는 이 지적 충분히 타당하다고 봐요.
음음.
음, 진짜.
네.
진짜 물로, 그러니까 조, 조국 민정수석을 물로 보니까 어차피 네가 나한테 뭐 하겠냐.
음. 그럴 수 있다고 봐요. 예.
어.
왜냐면은 수사관들 같은 경우는 진짜 검사를 같이 돌아가서 검사를 모시고 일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눈치를 볼 수밖에 없거든요.
같이 일할 거고. 그러니까. 음.
사실상 검사, 검찰 내부에 있는 거나 마찬가지 지휘관계를 그대로 유지되는 건데
음.
음.
지금은 그렇지 않으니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음.
그건 충분히 예, 타당한 지적이에요.
오히려 친정에 돌아가서 아유 청와대에서 고생했지 이러고 그냥 또
음, 음. 음, 음.
음.
똑같이 일을 하실 거예요. 근데 이제 만약에 이런 일이 뭐 우병우 민정수석 뭐에서 일어났다. 그러면 작살 나는 거지. 돌아가면 실업자 되지 않겠어요? 이러면은 나중에 탐정사무소 이런 거 하실 수 있어요. 나중에 퇴직하시고 바로. 그래서 이분 말씀 되게 일리가 있는 것 같다
음.
음.
진짜로. 그렇습니다. 자, 다음 댓글 우리 옥유정 기자가 한번.
트위터에서요. 베네토투님께서 휴대전화에 더 큰 범죄 증거가 수두룩하니 당연히 내놓을 리가 없다. 압수수색으로 압수를 했어야 됐는데 제출하라고 지시한 웃선은 오히려 증거인멸의 기회와 시간을 줬다. 이 새끼도 공범이다. 하셨습니다.
댓글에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laughs> 재밌는 얘기, 재밌는 그 합리적 추론이긴 한데 자유한국당한테 청와대 내부 정보를 빼줬을 거라는 거예요.
음. 음, 음. 음.
이분들의 어떤 그러니까 어떤 네티즌들의 댓글을 보면은
음.
음, 그래서 못 내놨다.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 있을 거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죽어도 못 내놓는 거 아니냐. 배신에 이제 그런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음. 아, 실제 그런 취재 내용도 있어요.
어 정말?
네. 그래서 요번에 특감 발언 꼭 나온 분들을 떠나서 제가 좀 뭉뚱그려 얘기하자면은, 예.
어, 어. 뭉뚱그려 얘기합시다. 어.
특정하면 안 되죠.
어.
예, 특정, 뭉뚱그려 얘기하자면은 이제 현 정권에서 이제 나와야 했던 특감 발언 중에서 그런 이유로, 그러니까 내부 정보를 어떤 외부로 흘려서 이제 그런 사유로 나가야 했다는 분도 있다고 들었는데, 물론 이게 청와대에서 공식 확인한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어. 어. 오, 진짜? 어. 어. 음, 음, 음. 그 이런 의심 자체가 되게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합리적인 거죠. 예.
근데 이렇게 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나오신 거죠?
그냥 교체하고 끝나는 거예요? 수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검찰에서 청와대가 이분에 대한 비위행위에 대해 조사를 의뢰했기 때문에
음.
음.
검찰에서 해당에 문제됐던 비위 특감 반환에 대한 조사가 진행이 되고 있죠.
대검이 하고 있잖아요, 이거 지금.
음.
네, 대검이 하고 있어요, 감찰을.
그럼 검찰에서 필요할 때 압수수색을 할 수도 있겠네요.
음. 수사로 전환하면 할 수 있죠. 아직은 감찰 단계라서 역시 대, 대검도 못 하고 있고 압수수색을,
음. 음.
와, 만약에
음.
압수는.
대검이 그거를 압수를 해서 그걸 까보면 정말 재밌는 거 엄청 많이 나오겠다.
<laughs> 모든 의혹이 다 사실로 밝혀지고 이러면.
제가 이제 검찰 출입해서 보니까 진짜 압수수색이 정말 무서운 것 같아요.
네.
네.
어.
무서워.
이 노트북이랑 휴대폰을 압수한다는 거는 그 사람의 옷을 가, 그냥 발가 벗긴다는 거잖아요.
다 털리지. 예. 예.
어, 어, 모든 걸 다 알 수 있죠.
어.
그리고
그래서 심지어 지운 것도 알잖아요. 지운 것도 어제 포렌식으로 보고
음, 음,
그치.
나니까.
음, 음. 그리고 이 건과 상관없는 다른 건.
그렇지.
별건이 엄청 쌓이는
별건 수사, 예.
뭐 사적인 뭐 연애 관계, 뭐 진짜 바-, 불륜, 뭐 아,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 저는.
거지. 그렇죠. 엄청난 약점을 쥘 수 있는 거지. 맞아요. 하여튼 압수수색 당하지 않게 착하게 사세요.
어, 무서우신가 봐요.
음.
근데 무슨, 아니 곧
아, 저는 깨끗한.
공포심이.
무서울 일 안 하면 되지.
저는 무섭지 않은데?
그러네. 두 분 지금 뭔가 좀
<laughs>
<laughs>
중요한 일을 앞두고 계신데 그렇습니다.
저는 무섭지 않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다고 하네요.
예, 와이 팔육공님이 조국이 얼마나 조직 장악을 못하면, 못하고 무능하면 찌찌 이렇게 하셨고요.
그 다음에 루리웹에서 바이돌곰님이 올리셨는데요. 비리 저지른 놈들 잡아냈으면 잘한 거지 뭐 책임을 지라고 해. 소방대원들이 불 껐다고 목 자르냐.
음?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쉽게 말해서 조국 민정수석이 책임지라 이런
음,
음.
이제 주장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생각이신데요. 근데 이거 민정수석 책임인가요?
그러니까 조국 수석 책임론이 불거지는 게 이 사건 단일 건만도 아니잖아요.
음,
대민 폭행, 음주운전 뭐.
아, 맞아요.
네, 경호처 오 급 사무관이 일반 시민을 폭행하고 경찰도 같이 때리면서 공무집행, 공무집행 방해까지 저질렀고, 그 다음에는 김종천 의전비서관이 청와대 앞에서 음주운전을 해서 이게 적발이 됐죠.
음, 음. 아, 그건 진짜.
네.
네.
결과적으로는 조국 수석이 이들에 대한 감찰 업무를 잘 다하지 못한 거 아니냐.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결국에는 조국 수석 같은 경우, 정, 그러니까 민정수석이라는 게 정부는 감찰 업무를 담당했기 때문에 총책임자이기 때문에 감찰 업무에 있어서 거기에 대한 그 연장선에서 이번 이제 특별 감찰 반원 내부 문제까지 더해졌으니까,
음.
근데 저는 이런 생각 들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느 수준의 잘못을 해야 사퇴를 요구할 수 있고 어느 정도 수준을 잘못하면 사과 정도를 할 수 있고 이런 사실 선이 뭐 칼로 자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국정 지지율로 딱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지율이 높으면은 사퇴 못 시키는 것이고 어떤 잘못을 하더라도 지지율이 떨어지면 계속 작은 잘못도.
음, 음, 음. 뭐 그렇긴 한데 지금 약간 맞아요.
네.
그런 댓글도 있었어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지지율이 옛날과 비교 다른 대통령 비교하면 엄청 높은 편이긴
높은, 예.
음.
하지만 그 전에 막 너무 높았기 때문에 지금
높, 예.
음.
하향세니까 기자들이 더 개긴다, 함부로 한다 이런 댓글도 있, 있었거든요.
또 이제 조국 수석 같은 경우에는 반대쪽에서 봤을 때는 이분들 결국에는 본인이 저지른 잘못도 아니고 또 더군다나 민정수석이 현재 이제 감찰 업무만 하는 게 아니라 수사권 조정, 검경 수사권 조정에 대한 중차대한 임무도 짊어지고 있고, 이분을 어떻게 보면 문재인 정부의 대표적인 상징처럼 보는 분들 많으세요.
그치. 아직도 하고 있고. 예.
얼굴 같은 긴 하죠.
그러니까 결국에
음, 음.
음.
이분이 결국에는 얼굴이 돼, 예,
적폐청산, 적폐청산.
음.
절폐 청산하는 아이콘이 돼 있는데, 이분은 정말 날아가게 되면은
음, 음. 음, 음.
음.
문재인 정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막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그 동력을 잃을 수 있다.
음.
음.
또 민정수석을 다시 재선임하는 과정이 상당히 복잡하고
음. 음, 음, 음.
그렇죠.
인물을 고르는 것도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적임자를 찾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국정 운영에 대한 고려도 분명히 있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이 부분을 좀 잘 균형 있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습니다. 일단 다음 댓글 한번 볼게요.
트위터에서 방랑자님이 어, 특감반 구성 자체에 문제가 있었다. 경찰, 검찰에서 추천을 하는 거였고 취임 초기라 인사 검증 자체가 청와대에서 별도로 이루어지지 않은 거. 이게 계속 곪아오다가 이번에 단체 항명 사태로 터진 거 지적하셨네요.
네. 이분, 이, 이분 청와대에서 일하는 분인가?
네. 어, 겁나 잘 아시, 아시는 분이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 누가 뽑은, 누가 뽑은 거? 어떻게 추천돼서 이게 올라오는 거예요? 이런.
제가 듣기로는, 제가 아는 거는 통상적으로 검찰에서 이러이러한 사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올리면 이제 받아주고 검, 청와대 검증을 해서 하게 되는데
음. 특감반은 몇 명이죠? 다 합쳐서?
스무 명 정도? 열다섯,
스무 명?
그 반부패 밑엔 열 명.
열 명에서 스무 명 사이?
반부패 비서관에 있는
반부패가 예, 반부패가 열.
네, 열 명.
특감반은.
예.
그러니까 열 명 반부패 밑에만 예를 들어 뭐 놓고 보면은 열 명 정도를 뽑는데 그럼 비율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경찰, 경찰에서 몇 명, 검찰에서 몇 명 이런 거 혹시 있어요?
원래는 이제 검찰, 경찰, 그 다음에 감사원, 국세청에서 가시는데 반부패 비서관실 산하 같은 경우에는 검찰과 경찰만 있습니다.
음, 감사원, 국세청. 그렇지, 그렇지. 음,
지금 경찰 넷,
음.
음, 음.
검찰 다섯, 그리고 특감 반장까지 포함해서 열 명.
아, 반 하나, 반장
예.
음.
그러니까 검찰 쪽이 여섯 명인 셈인 거죠.
하나.
왜냐면 그 변호사분이 검사 출신, 공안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그리고 비서관까지 하면 사실 검찰 출신이 일곱 명인 거죠.
음.
아, 그 위에 비서관도.
예, 예.
네, 박현철 비서관.
박형철 비서관이 검사 출신이니까.
음.
어, 그러면 원래는 이렇게 올려서 하는데 이번에는 그럼 어떻게 뽑은 거예요? 이분들을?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사실 이것도 취재 대상이긴 해요.
음, 음.
정확히 누가 어떻게
네,
어떻게
추천했는지.
저희도 이제
뽑았는지
예.
알려졌다 수준에서
음, 음, 음.
예.
사실관계 명확하지 않습니다.
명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추천을 받았다고 하고, 다만 특감반을 좀 급하게 꾸리느라 검증을 많이 못했다라는 말은 있어요.
음. 아, 확실히 그런 게 있구나.
예.
그 김용준 기자의 또 단독 보도에 따르면 초반에 이걸 꾸렸을 때 특감반을 뽑았을 때 뽑고 보니까 막 어, 여성 막 성추행 이런 건도 여, 여성 문제도 연관돼 있어가지고 한 달 만에 그 특감반원을 교체한 일도
음.
교체했고.
있었다고 하는데, 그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떤 검증이나 이런 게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나 봐요, 그때는 초기에는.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검찰 사무직 행정직 분이 하셨 추천했다고 들었는데 대, 뭐 대충 했다, 제대로 검증을 못하고 추천을 했다, 이 정도의 말이 돌고 있고, 이 정도, 이 정도 취재가 좀 저희가 한 바고, 사실 근데 지금은 이제 새로 뽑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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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새로 뽑고 있거든요.
음, 음. 그렇겠죠.
근데 지금은 면접을 꽤 청와대 차원에서 예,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빡세게.
그러니까 조금 그래 문제의식을 느끼신 게 아닐까.
그래야겠죠.
아,
예.
근데 저는 잘 이해가 안 되는 게 아까 얘기를 하다 말았는데 전 정권의 잔재들인가라는 댓글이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 댓글 엄청 많았어요.
음.
저는 그래서 아 이번에 다 새로 뽑았는데 무슨 말씀하시나 싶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 이게 전 정권에서 하던 분들이 그대로 계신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특감반원들 같은 경우에는 정보력이 생명이잖아요. 그러니까 휴민트를 얼마나 많이 갖고 있느냐가 이분들한테 중요한데
음, 음. 그렇죠.
음.
휴민트를 많이 갖고 있는 분들이 사실은 소수예요. 그러니까 검찰과 경찰 중에서도 이렇게 정보관을 이렇게 많이 하시니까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이 정보력이 넓으시니까 정부 부처나 아니면 다른 이제 비위 혐의에 대해서 이제 아는 인맥을 통해서 확인이 많이 가능하기 때문에 청와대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적은 거죠.
아, 어, 어, 어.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분들 인력 풀 자체가 워낙 특수하고
음.
어,
협소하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좀 발생하기 쉽지 않았을까.
이거는 그냥 가설입니다만 사실 이런 문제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청와대 이명박근혜 정권 청와대 오래 주-, 오래 하신 분들은 그만큼 정치권에 그 서-, 어, 끈이 많고 사실 모 수사관 같은 경우도 그 호남 향후에 초-, 총무 뭐 이런 거 하셨다고 제가 알고
음. 끈이 많아요?
어, 어,
있거든요. 모 수사관 같은 경우에
음.
어, 어.
그만큼 정관을 드나들면서 막, 막 쌓은 인맥을 가지고 다시 한번 청와대에 들어가기 위해서 또 그 인맥을 활용한 게
음, 음.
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어, 좀 사실 좀 약간 좀 놀- 놀랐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왜냐하면 그 사실 이명박 박근혜 정권과의 어떤 어, 단절을 하고 다시 새 출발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출범했던 청와대였기 때문에
음.
음,
당연히 인적 쇄신이 백 퍼센트 됐을 거라고 전 당연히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지 않고 그때 인물들이
음.
음,
있어서 근데 그 사람들이 또 사고를 쳤고 사고를 쳤는데 심지어 항명까지 하고 어 이거는 굉장히 좀 충격적인 사건이네요, 진짜로.
그런 셈이죠. 예. 그러니까 한 번쯤은, 한 번쯤은 좀 교체가 필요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
언론 보도 안 나왔으면은 또 이-, 이대로 갔을 것인데.
맞아요. 사실 그것도 좀 문제가 됐죠.
예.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된 거는 꽤 옛날인데
이때다 싶어서 바꾼 예예.
음, 음, 음.
언론에서 우리 홍성희 기자가 지적하기 전까지는
예예.
법조팀에서. 예.
예, 보-, 홍성희 기자의 법조팀에서
음.
음.
이걸 그 홍성희
홍성희의 법조팀을 좀
그러면 문재인 정부를 도와준 거네요.
법조팀에서
정부 비판 전문이 아니고.
뭐 길게 보면 청와대 입장에서 사실 누군가가 보도해줬으면 발을 쓸 수도 있어요.
예.
사실 누군가가.
그치.
왜냐면 안에서는 사실 이 사람들이 계속 정보를 물어오니까 아깝잖아요. 이 사람 잘라내기는 아깝고 뭔가 계속 뭐 정보를 주, 갖고 오기 때문에. 그런데 아 이거 잘라긴 잘라야 되는데 얘네 막 사고치고 다니는 거 이미 알았을 거 아니에요, 내부에서도. 근데 아 이 새끼들 어떡하지 했었는데
근데
저도 정부 부처 관계자들 다른 게 청와대가 아닌 분들 만나도 이게 언제든 한번 터질 문제였다라고 말씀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 특감
음.
음.
반원들 같은 경우에는 직급은 육 급, 뭐 이렇게 칠 급 이렇게 하지만 통상 이분들이 장관을 만나요.
음, 음. 어, 독대한다고?
왜냐면은 예, 장관
음.
와.
독대가 가능해요.
와.
장관이 이분들 모시는 걸 좋아해요.
아,
왜냐면 이
아,
그치. 정보가 나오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자기에 대한 세평을 쓰니까.
이야기를 마- 많이 해주니까.
세평을 써요.
자기에 대한 세평을 쓰니까.
아.
그러니까 소위 암행어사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세상에.
어, 그, 그러네.
음.
암행어사라고 하니까 딱 알겠다.
예, 암행어사라고
어,
암행이 아니잖아, 근데.
암행어사 행세를 할 수, 예, 암행은
<laughs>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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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지만 암행어사 행세를 하고, 그러니까
네.
어.
이거는 확인되진 않았는데 모 이제 정부 부처분께 저한테 말씀해 주셨는데 통상 그분들한테 장관들 대감님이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분들을
그분들을
예, 대감님.
장관이
예.
<gasps> 장관이?
장관이 이분들을 부르는데 대감님이라 부른다고.
대감님이라고 옛날에, 옛날에는 그렇게 불렀다고 하더라고.
음.
대감님이라고.
야,
와, 그 정도예요?
그만큼 이 청와대라는
권세가
그러니까
게 대단한 것
무시무시했구나.
이거는 저는 이것도 확인되지 않은 정보 한 분 저한테 얘기해 준 건데 옛날에 이분들 권세가 대단했다.
같아요.
음.
음.
이분들의 밥 한 번 먹으려고 장관들이 얼마나 공들였는지 아냐. 그러니까 이분들 입장에서는 뭐 육 급이랑 칠 급이라고 하지만 워낙 이제 영향력이나 권력이나 셌다.
어. 음.
아,
내가 어떻게 쓰느냐에
그렇기 때문에
음.
따라서, 음, 이
진짜.
그렇죠.
실제로 김 수사관도 육 급인데 장관을, 과기부 장관을 서너 차례 만났다고
사람의 길이.
아, 그러네.
하니 올해 초에, 예, 저희가
어.
맞아요.
보도했지만.
와. 홍성희가 대감님 열 명을 날렸네.
<laughs> 대감결.
어우, 잘했어요. 홍성희 기자 덕분에.
근데 우리 저번에 반성했잖아요. 우리 음. 댓글 이 프로그램의 취지가 어,
음. 아, <laughs> 너무 자화자찬.
<laughs> 너무 깔때기다.
어, 어, 좀, 좀 자제하면서 갑시다.
아니, 근데 앞에서 욕 너무 많이 먹어서 괜찮아.
네.
<laughs> 자, 하여튼 이렇게 kbs 우리 홍성희 기자의 보도에 달린 댓글들 우리 특별히 우리 청와대 출입 기자님 유호윤 기자님 모시고 한번 두, 두, 살펴봤는데, 근데 기자님 어떠셨어요 오늘?
사실
<laughs> 그러니까
약간 정치평론가 같아 오늘 약간 지금
아 그런가요? 너무 진지하게 했나요?
어 아예
너무 약간
너무 진지
<laughs>
너무 이렇게 평론가처럼
어 진지병에 걸렸나요, 내가?
저기 이게 지금 쫄아서 그래 지금 보니까 <laughs> 쫄아서.
아, 쫄아서 그래요.
아, 사석에서 한번 찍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사석에서 하면 사실은 제가 이렇게 사실 제일 친한 선배 두 명과 동기이기 때문에 그 우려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한다고 하니까 친한 분이 이제 회사에 다른 친한 분이 저한테 조합이 안 좋다. 사고 나기 딱 좋은 조합이다. 너무 우리 사석에서 이제 막말하고 이러는 사이여서 예, 이런 우려를 했었는데 이 현안 자체가 아무래도 지금도 여전히
어. 그렇죠, 개판이니까.
진행 중이라서
네.
관심이 있는 사안이고 이 가볍지 않은 사안이고 또 이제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에 조금 더 원래 까 원래 잘 까부는 스타일이고 형들한테 항상 이제 장난도 많이 치는 스타일인데 오늘은 조금 더 얌전하게 하지 않았나.
음, 음.
변명까지.
예, 죄송합니다.
쫄면 역시 혀가 길어.
어, 혀, 혀가 기면
<laughs> 이 기자들은 쫄면 혀가 길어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 방송도 우리 참여 방법 알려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기자님들.
네, 뉴스에 미처 다 담지 못한 이야기들을 속 시원히 밝혀드립니다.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은 매주 월요일 유튜브, 팟빵, kbs 라디오 앱, 콩, 아이튠즈를 통해 업로드됩니다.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이 파헤쳐줬으면 하는 기사 혹은 오늘 저처럼 스튜디오에 소환하고 싶은 기자가 있으신가요? 이메일 reply kbs 골뱅이 지메일 닷컴에 제보 주시거나
인스타그램에서 댓글 읽어주는 기자들을 검색하셔서 댓글 주시거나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유튜브와 팟빵에 남겨주신 댓글들도 소중히 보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kbs 뉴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또 만나요. 꼭.
아, 됐습니다. 아유, 고생했어.
고생했어.
좋았어요.
와, 지금 몇 시야?
고생했어.
한 시간 반을 오래 하는구나.
아, 아 보통 보통 요 정도 딱 요 정도.
열두 시.
어.